삼 인칭 동사는 대부분 s를 붙입니다. 그리고 다음과 같은 경우는 이에스를 붙입니다. S나 O가 노는데 취해서 아무데나 쉬하면 안 되지요는 벌금딱지 이에스예요. Pass, passes, go, goes, watch, watches, wash, washes, fix, fixes. 세 번째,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동사는 y를 i로 고치고 이에스를 붙입니다. Study, studies. 정리를 해보면 삼 인칭 동사는 첫 번째, 대부분의 동사에 s를 붙입니다. 두 번째, s나 o가 노는 데 취해서 아무데나 쉬하면 안 되지요는 벌금딱지 이에스를 붙입니다. 세 번째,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동사는 y를 i로 고치고 이에스를 붙입니다. Have 동사는 예외적으로 have는 has로 바꿉니다.